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오늘은 제가 감기로 인해서 목소리가 별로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제 오늘 할 얘기는 경매물건 주거분석 게시판에 절대로 대위변제를 하면 안되는 임차인이라는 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위변제가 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항력 없는 임차인인 경우에 보증금을 전부 날릴 수 있는 상황 또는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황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 앞에 있는 다른 채권이 있는 경우 그 채권을 세입자가 대위변제, 즉 대신 갚아줌으로 인해서 내 스스로가 대항력 있는 세입자로 승격이 됨으로 인해서 보증금을 어느 정도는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대위변제라고 합니다. 자, 이 물건을 예로 들어볼게요. 충청도 당진에 나와 있는 아파트인데요. 자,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이 물건 시세를 보시면 약 한 1억 3천에서 1억 4천 정도, 이 정도 실거래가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실거래가 나와 있는데, 자, 등기부를 보시면 주택임차권이 되어 있는데요. 주택임차권 권리자는 박씨이고요. 보증금액은 1억 5,500만 원입니다. 실거래 보시면 1억 3, 3구역에서 1.4억인데 보증금이 훨씬 높죠. 보다시피 이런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엄청 수리가 잘 돼 있거나 또는 상태가 또 엄청 좋은 경우 실거래 시세보다 보증금이 높은 경우가 있죠. 최우선순위로 들어가면 보호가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시세보다도 높게 설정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근데 내용을 보면 또 그게 아닙니다. 자, 보시면 등기부가 좀 복잡한데요. 여기 보시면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고 2015년 9월 10일 근저당 설정 원래는 1억 4,400에 설정되어 있다가 2015년 9월 21일 날짜에 1,200만원으로 줄었죠. 변경이 됐죠. 그런데 주택임차권이 설정되어 있는데 금액은 1억 5,500입니다. 근데 이 날짜를 잘 봐보세요. 이 날짜. 계약일자, 주민등록일자, 점유개시일자, 확정일자. 자, 이게 이런 것들을 좀 일렬로 나열을 해서 봐보면 이겁니다. 2015년 8월 26일 날 임대차 계약을 했고요. 8월 26일 임대차 계약을 했고, 그리고 9월 10일 날, 이거 9월 10일이죠. 9월 10일 날 근저당을 1.44억을 근저당을 잡습니다. 그리고 나서 9월 15일, 자, 여기 주민등록일자, 점유개시일자가 있죠. 9월 15일 날 전입신고 확정일자 합니다. 근저당이 이렇게 크게 있는 상태에서 세입자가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엄청난 후순위가 되죠. 그리고 문제가 심각해지겠죠. 그리고 나서 9월 21일, 여기 보시면 9월 21일 날 1200만 원으로 줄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세입자가 이거를 알아채서 얘기를 해서 근저당을 줄인 건지 아니면 처음부터 얘기가 돼 있었던 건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게 1억 5,500만 원의 근저당이 맞다고 한다면 이렇게 계약을 해놓고 근저당을 계약한 사실을 숨기고 근저당을 잡았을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 상태에서 세입자가 알아서 줄인 건지 아니면 세입자의 보증금으로 스스로 줄인 건지는 알 수 없습니다. 여튼 문제는 뭐냐면 세입자는 이 근저당 앞에 1200만 원이 있음으로 인해서 원래 1억 5,500 자체도 이 시세에 따라서 1억 5,500 자체도 이미 손해를 발생한 상황입니다. 약 한 1000만 원 정도? 근데 여기서 채권 최고액 1200만 원 앞에 근저당이 더 생김으로 인해서 더 손해가 커지는 거죠. 근데 이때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이 대항력 세입자로 거듭나기 위해서 이 채권 최고액 1200만 원짜리 근저당을 세입자가 대신 갚아줄 거냐 마느냐는 거죠. 만약에 갚아준다면 1억 5,500만 원이 전액 대항력이 발생하게 돼서 낙찰자는 이 금액 이상으로 입찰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시세가 1억 4천 정도 수준인데 누가 1억 5,500으로 이상으로 입찰을 하려고 할까요? 당연히 아무도 입찰 안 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계속 유찰이 될 수밖에 없고 이 물건은 세입자만 받을 수 있는 물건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차피 이 1,500만 원이 대위변제라고 해서 소유자한테 받으면 좋겠는데 보증금 못 받는 판에 이거 받기도 쉽지 않겠죠. 손해가 발생한 데서 더 손해가 발생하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대위변제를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차라리 가만히 낙찰되길 기다렸다가 만약에 1억 3천에 낙찰된다. 그러면 1200만 원 앞에 먼저 배당되고 1억 800만 원 뭐 이것저것 비용을 제외한다 치면 1억 800만 원이 남는다면 세입자가 그 금액을 배당받고 끝나면 되겠죠. 물론 손해는 발생합니다. 손해 발생한 거는 뭐 방법이 없는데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 여기 자체에서 처음부터 방어 입찰을 들어가든지요. 세입자가 이 물건을 입찰을 해서 입찰을 하면 어차피 1200만 원 어쩔 수 없겠지만 나머지 이 임차 보증금으로 인해서 낙찰을 받을 수 있겠죠. 손해 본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손해 본 건 어쩔 수 없지만 낙찰이라도 받아서 시간이 지난 또는 어느 일정 됐을 때 매도를 한다면 좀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손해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세입자가 방어 입찰은 절대 안 되고요. 다른 사람이 낙찰받아서 배당받고 나가든지 아니면 본인이 직접 입찰해서 방어 입찰해서 낙찰받든지 그렇게 결론이 내렸으면 하는 물건입니다.
나중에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봤는데요. 낙찰이 되었고 낙찰이 생각보다 시세가 많이 떨어졌나 봐요. 1.2억인가 낙찰이 됐습니다. 근데 낙찰자가 다행인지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임차권자 박씨가 직접 낙찰을 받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미 종결된 사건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